보세요. 보세요, 이거. 자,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a의 n분의 m은 루트 n제곱근 하고서 a의 m제곱이래. 그럼 이거에 따르면 a의 2분의 3은 뭐가 돼요? 여기 2가 분모가 여기로 가는 거야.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a의 4분의 5는 뭐겠어? 상현아, 생각해봐. 여기가 4야, 여기가 4야. 앞이야, 뒤야?
뒤요. 앞이 4 아니에요?
앞이 4.
네.
5. 돼요? 요런 거야. 자, 요것만 알면 돼요. 다른 거는 보면은, 그럼 요거는 뭐겠어? 여기 앞에 2가 있는 거잖아.
2분의 1.
네. 그쵸? 얘는?
4분의 1.
응, 4분의 1. 얘는?
5분의 3.
5분의 3. 얘는?
9분의
얘는?
6분의 마이너스
얘는? 이건 어려울걸?
7분의 3분의 7.
3분의 7? 갑자기 얘가 또 밑으로 왔어? 이게 밑 아니야? 봐봐, 봐봐.
7분의 4.
니 뭘 어려운 거냐면 분수 나오니까 또 내정지 오지?
네.
역수라고, 역수. 역수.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자, 여기 서 있어, 잠깐. 역수잖아, 역수.
예.
그럼 7제곱근 3의 세제곱 전체 몇 제곱임?
1.
마이너스 1이야, 역수는.
예.
그리고 얘는 3의 얘분의 얘야, 7분의 3. 전체 마이너스 1승. 이게 답이야. 할 수 있겠어? 다시 봐봐. 얘를 역수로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1제곱으로 바꿨다고.
네.
그 얘분의 얘라고.
네.
둘이 곱했다고.
네.
둘이 곱했다고.
네.
자, 그 다음에 다른 건 뭐 괜찮은데 이런 것만 한번 해볼게. 10에 얘는 약분하면 몇일까? 100분의 25.
20분의 4. 20.
100분의 25라고.
4분의 1이요.
4분의 1. 이거 어떻게 돼요?
4 루트 10.
응, 돼요?
네.
한번 해봐.